국회 행정안전위원회 계시면서 백해룡 경정 사건을 다루셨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 마약 수사 실적을 낸 백해룡 경정이 근데 상을 받기는커녕 화곡지구대 파출소로 이제 좌천이 됐단 말이죠. 그 당시에 굉장히 목소리를 높여서 이 문제를 따지셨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그 이 수사외압의 실상은 어떻게 보십니까? 누구라고 보세요?
저희 지역이었죠. 영등포 경찰서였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너무 잘 아는데 한마디로 단군, 단군 뭐 이래 최대 마약 사건이잖아요.
네. 네.
필리폰, 필로폰 한 칠십사 킬로그램 거의 시가로 이천억대 상당을 했는데 수사를 이렇게 해가지고 실적을 낸 경찰관은 좌천시키고 이거를 막아낸 게 수사를 방해한 사람은 승승장구하고 대통령실 보내고 뭐 또 서울청장 그 당시 조지호는 경찰청장 되고 근데 결국은 화살표는 모든 의혹의 화살표는 용산, 대통령실 그리고 김건희 여사로 통했다는 거죠.
네. 글쎄 말입니다. 예. 김찬수 같은 사람, 서장. 예. 음. 용산. 그렇죠. 네.
그래서 이번에 아마 평택항 뭐 밀수 의혹까지 이번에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네. 예, 선라이즈 관련해서, 예.
뭐 예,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래서 그런 것까지 함께 해가지고 이번에 철저한 수사해가지고 진실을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어우, 근데 저는 사실 당연히 진실을 규명해야 한다는 입장이지만 대통령 영부인 일가와 마약 세력이 유착관계였다 이러면은 제가 어우 뒷목을 잡고 쓰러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뭐,
<laughs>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없어요 지금.
뭐 공, 공수처도 그렇고 특검도 그렇고 뭐 검찰에서 뭐 전방위적으로 일단 수사를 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조만간 아마 또 조은석 특검도 잘하고 있지만 또 김건희 특검도 여러 가지 특검들이 또 잘 뭐 국민들께 좀 발빠르게 또 좋은 결과를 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예. 민중기 특검이 뭐 좀 들으신 바가 있으신가요?
네.
저 민중기 특검이 그 뭐 하여간 조은석 특검은 박은정 의원 말대로 팔다리를 <laughs> 침대에 묶고 하나씩 하나씩 자르는 스타일이라고 했는데 민중기 특검은 뭐 판사 출신이어서 그런지 좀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 세상 이런 악귀에 뭐 다름 아닌 김건희를 그, 그런 태세로 과연 어? 확실하게 제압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성급한 분들일 텐데 예.
예. 예, 맞습니다.
음.
예, 그래서 민중기 특검 같은 경우는 조은석 특검하고는 좀 약간 스타일이 다르시잖아요.
네네네.
판사 출신이고 그래서 아마 신중하게 또 차분하게 한 논리적으로 접근해 간 거고 아직 특별히 들린 얘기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예. 음.
예.
네. 아니, 근데 지금 그 마약 특검도 민중기 특검에서 다룰 수가 있습니까?
그쪽에서도 다룰 수 있는 거죠, 지금요. 예, 예. 그렇죠.
음. 그렇다면은 이건 따로 또 특검을 만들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음,
이게 엄청난 양의 마약이 이제 국내에 밀반입됐던 것인데 이 사안을 민중기 특검이 다룬다면 지금 다룰 사안도 많은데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도 상설 특검의 그 방향을 얘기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그래서 하여튼 지난번에도 저기 행안위 우리가 이제 그때 했을 때도 들은 게 청문회 했는데 왜 그 경찰서장이 그 마약 수사로 칭찬을 받고 되게 약간 상당히 좀 고무됐었는데 오늘 갑자기 누군가 전화 받고 나서 갑자기 수사를 방해하고 기자회견 못하게 하고 그랬던 거죠.
음, 네, 음. 글쎄 말이에요. 예. 예. 예.
이게 저희가 그, 그, 그 당시에도 여러 가지를 좀 해봤는데 자료나 근거가 부족해가지고 중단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번에 특검 때 좀 상세하게 파헤쳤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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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민중기 특검이 요거에 대해서 좀 소홀하다 그러면은 지적하실 거죠?
<laughs> 아, 당연히 해야죠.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꼭.